이서방 또 뭐 하는 거지? 난 딸기 꽃 섞고 그러고 있는데 왜 내 눈에는 뻘짓하는 것처럼 보이지? 자기 뭐해?
카메라로 이제 온도계 보려고.
카메라로 온도 본다고? <laughs>
준 스마트팜이야.
봐봐, 봐봐. 봐봐, 기다려봐. 내가 그쪽으로 갈게. 뭐 하는 거라고?
카메라잖아. 내가 온도계를 여기다 많이 달아놨는데 와이파이로 하는 것보다도 실질적으로 온도계를 이제 볼 수 있도록 내가 이 화면을 카메라로 찍으면 여기 온도계 보이지?
어. 응,
그러니까 집에서 밤에도 이게 이제 온도가 몇 도가 되는지 요거를 보기 위해서 지금 이거를 달아보려고 해.
응, 응. 아, 딱 하면 되는 게 아니라 한번 해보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해봐서 이제 온도 확인을 해서 만약에 온도가 많이 떨어졌다.
응, 응,
이 열매 과실 있는 데 쪽에 온도를 맞춰 놓고 온도가 많이 떨어졌다 그러면은 와서 온도를 올려줘야 되겠지?
응.
너무 높으면은 온도를 내려줘야 되고.
이걸 꽂는 거야?
어, 어, 그거는 그냥 맞춰서 베드 밑에 과일 있는데 딸기 있는 데다가 놓을 거야.
여기에다가? 딸기 뿌리 있는 데다가 놓는 거잖아.
음, 여기다 자리를 잡고 이렇게 해서 보면은 카메라로 온도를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는 거야.
응. 한번 해봐. 해봐서 되면은 달면 좋지.
그래, 여기가 위치가 여긴 것 같아.
나름 뭘 하고 있었네. 이상한 뭘 하는 게 아니라. 잘 되길 빌어본다. 나는 꽃 섞으러 간다. 수고해라.